오늘 삼 서버 공성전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처럼 보셨듯이 정파하고 사파의 동맹이 두 달간, 두 달 넘게 이어진 서버입니다. 오늘 아홉 시에 우리 마교가 정파와 붙습니다. 성에 대한 메리트가 엄청나요. 첫 번째로 성에 대한 메리트, 광활단, 이거 몇 번 강조해도 이 중요성은 대단합니다. 영신, 그 세금도 얘기 들어보니까 기본 이만금 플러스 알파드만. 공성전 할 때 느끼는 건데 내가 조금 더 강했으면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조금만 더 강했으면. 마중 나왔네. 야, 물어뜯어, 물어뜯어. 아니, 마중을 나와? 일 초, 십 초 만에 사라집니다. 이때가 제일 멋있어. 자, 얼마나 되는데 보자. 좀 되는데. 자, 힘 대 힘싸움. 자, 붙고. 야, 내가 먼저 미친 짓 할게. 아, 팔 초씩 안 된다. 팔 초씩 안 된다. 팔 초. 아, 우리 깃발 이거 쉽게 안 부서지네. 오케이, 이거 뭐야? 오! 야, 충차 하나 더 안 되냐? 투석기 하나 더 안 돼? 충차 어딨냐, 충차. 자, 지금 정파 인원수가 많이 밀려, 밀려가고 있는 거고, 힘으로 밀어버렸네. 야, 무식하다, 진짜, 우리 마교. 자, 애들 오면 애들 처치해주시고, 들어오는 애들. 와, 문 안 부서진다. 미쳤다, 이거. 와. 야, 충차 필요하다, 충차. 야, 충차 어디 갔냐? 야, 충차 끄집어내! 충차 있는데 소통이 왜? 충차 소환하면 되잖아, 왜? 우리는 문 쪽 전투, 문 쪽. 자, 센터, 센터, 우리 집중. 문 집중, 문 집중.
자, 깃발 신경 쓰지 마세요. 깃발 신경 쓰지 마세요. 어, 뚫렸다! 옆에 문 뚫렸다! 야, 이거 필요 없어. 옆에로 가! 야, 졸라 웃기다! 이거 하지마! 옆, 옆에로 가, 옆에로! 뚫렸어, 씨부레! 저 새끼 짱이야! 와, 미쳤네! 야, 옆문 뚫렸어! 씨뿌리 문 뚫려! 저거, <laughs> 입금시킬 필요 없어! 이 옆구리 이거 김밥 터진 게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와, 충차 이동했어, 와. 야, 이 아저씨 이거에 한 매 쳤네. 아니, 마저 부시세요. 쉽게 안 부서질 것 같아요. 야, 옆구리 뚫렸어, 김밥! 아, 수호석 깨야지, 수호석. 나 수호석 깨러 갈게요. 우리 십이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피통이 많은 거 부시는 거 전문이거든. 레이드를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에요. 맞죠? 아, 뭐 분명히 긴박감이 넘치긴 하는데, 자, 이 정도면 가능해. 어, 이 정도면은, 야, 이거 화려하다, 진짜. 이게, 이게 느낌 있거든. 뭐야, 아니야, 대기, 대기, 대기. 이거 문 연 거 같은데? 얘네 이거 문 열었어, 한번. 어, 아, 이게 성문 찍고 그냥 때리세요. 그러면 돼요. 나 지금 성문 때리고 있는 중이거든? 이거 안 고쳤어. 계속 때려, 그냥. 다시 닫아봐. 얘들아, 다시 한번 닫아봐. 성문 찍게. 그렇지, 잘했어. 자, 성문 한번 찍었죠? 예, 어. 때려. 문 열든 닫든 계속 때려. 때리면 돼. 아, 공성전 이거 은근 재밌네. 뒤져라. 이것 봐, 인원수가 부족해, 인원수가. 자, 그러면 지금부터 형태를 바꿔야 돼. 원거리 무기 드신 분들이 성문을 부셔주시고 들어오는 캐릭터들을 잘라줘야 돼. 우리 근접, 근접 드신 분들이. 아이고, 환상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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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시면 안 돼, 형님! 와, 형님 안 돌아가시는데? 형님 영웅인데요? 아, 죽-, 죽으셨네. 죄송합니다. 예. 와, 진짜 치열하네. 자, 성문 지원! 본성문 지원! 자, 계속, 계속 밀어붙여요! 자, 계속 밀어붙여! 따라가지 말고, 따라가지 말고! 뭉치면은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기 지금 여기까지 밀어, 밀 수 있다니까. 힘대 힘싸움이라.
오케이, 성문 닫았다. 자, 자, 이 단 옆차기. 이 단 옆차기. 좋아. 나를 깔아, 이 새끼들아! 어, 환상형님하고 지호, 지호아재 캐릭 몸빵하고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야, 이거 장관이다. 와. 돌격하죠? 자, 돌격, 돌격! 자, 슬슬 밀어버, 슬슬 밀어버려, 슬슬. 자, 우리 환상형님하고 저하고 몇몇 용캐들 지금 칼 들고 들어가! 자, 금강저 라인 땡겨주시고! 한 번만 밀어버리면은 여기 죽으면 부활지점 절로 나오게 되거든요. 우리가 이깁니다. 자, 가자! 와, 앞에 있는 용캐들을 꺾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야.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 대 충분해, 이건! 오, 게이득! 좋아! 오케이, 게이득, 게이득. 백도 호위검수 얘 찍고서 팔 초로 가능하네. 자, 오 초다, 오 초, 오 초. 자, 오 초, 오 초 팔 초 들어간다, 오 초 팔 초. 자, 오 초 팔 초. 팔 초 오 초로 쓰세요, 오 초로. 자, 몹 잡고 팔 초 오 초로. 오케이. 몹 잡고 팔 초 오 초로. 나이스. 이거 밀린다. 밀었다. 다 들어가. 자, 철창 막아요. 철창, 철창, 철창. 자, 철창 막아, 철창. 팔 초에 엄청난 인원이 죽는 거 보니까 상대방 올 근력이 많아요. 환상형님 들어가시죠. 환상형님 들어가시죠. 자, 교전 시작. 자, 많이 잘렸어요. 지금 들어와. 쑥쑥 들어와. 쑥쑥 들어와. 다 들어와. 자, 들어와. 다 들어와. 어, 좋아. 자, 밀고 있어요. 밀고 있어.
얘네는 막는 거겠지만 우리는 한 입에 섰다고. 한 칸 한 칸의 감정 실으십시오. 드디어 해냈다 씨부레. 자, 지금 닭들이, 여러분들 닭들이 철창에 있어요. 자, 죽어라. 야야야, 어떡 어떡. 자, 막혔어요. 막혔어. 아니 왜 십이천은 전부 다 십구 금이냐? 자, 킬. 자, 죽어도 여러분들 깃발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우리 섰어요. 자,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어, 오마니. 야, 저거 부쉈다. 이거 부쉈다. 이거 부쉈다. 돌격 돌격 돌격. 와, 피 빠지는 거 봐. 핵폭탄이야 이 정도면. 한 시간 만에 부셨습니다. 이제부터 보, 본격적으로 힘대 힘싸움. 너희들은 깃발이 없지? 좋겠다 야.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본진 여기에 시즈 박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어가지마. 여기 시즈 박아. 시즈. 뭘 봐 이 새끼들아. 전력을 다해서 패시면 됩니다. 자, 시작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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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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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감옥에 가둬버려. 이야, 끝났다. 어, 이거지. 와우! 이거지? 그래. 더 많아졌어. 자, 죽어라. 와, 의자에서 싸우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 정리됐다. 야, 주염. 주염 의자로 가, 이제. 상황 보고. 자, 환상형님, 의자 보호해주세요, 의자. 형님, 의자 보호해주세요, 의자. 몇몇 캐릭 의자 보호해주고, 몇몇 캐릭 싸워야 돼. 오케이, 알았어. 주염 캐릭. 야야야야. 야, 우리 전력이 지금 뭉쳐, 뭉쳐, 뭉쳐. 뭉치면 살아, 뭉치면 살아. 아, 씨부레, 이거 뭐. 자, 똑같은 행동만 안 하면 돼. 실패하는 건 좋아요. 똑같은 행동만 안 하면 됩니다, 우리 마교분들. 자, 지금 상대방 캐릭 많이 죽고 있고, 마교분들 힘 좀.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한 번의 기회가 옵니다. 와요. 분명히 와. 자, 들어가자! 죽여, 이 새끼들! 자, 마교 자랑스럽다. 밀어! 밀어! 자, 힘줘! 자, 그대로 옆구리 터지자 했는데. 자, 무시, 무시, 옆구리 무시. 그냥 직진 쭉! 빠르게 쭉! 빠르게 쭉! 자, 빠르게 쭉! 자, 옆구리 무시하고 빠르게 쭉! 제발! 여기서 막아야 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막아야 돼. 빨리 밀고 여기서 막아야 돼. 각인. 우리 문주 어디 갔냐? 문주! 문주 어디 갔냐? 힘 졸라 줬는데 문주 어디 갔냐? 오케이. 문주 있다. 문주 있다. 문주 있다. 자, 문주 있다. 오케이. 자, 아이, 씨부레 인원수 부족해. 자, 용병 삽니다. 용병, 용병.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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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합니다. 우리 마교분들. 할만해요. 할만해. 지금 상대방 평균 연령도 우리랑 만만치 않아. 손가락에 경련 왔어. 어? 지금 상대방 상대방 정파 사람들도 손가락에 경련 왔어 이미. 지금부터는 근성 싸움이야 이제. 자, 이 싸움 후회 없다. 어, 이 싸움 후회 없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먹는 상황 나와야 돼. 자, 젖짜서 게임했다 이 정도면. 야, 씨. 자, 힘, 마교 힘. 마교 힘. 자, 좋아. 잘랐다. 자, 선택해야 돼. 선택해야 돼. 자, 주염 캐릭 어딨어? 옆구리 터졌다, 씨. 옆구리 맞고. 자, 여재형님도 왔다. 자, 우리 용캐 하나 더 들었고. 좋아. 자, 오른 족족이. 이번 한 번만. 오케이, 철장. 자, 쟤들 멍, 멍 때렸다. 이번에, 이번에 기회야. 이번에 기회야, 이번에. 자, 우리 이번에 기회, 이번에 기회. 자, 주염, 이번에 각인할 준비해. 자, 전력 보존하고. 자, 밀어, 밀어, 밀어. 자, 이번에 기회, 이번에 기회.
자, 이번에 기회. 아니야, 아니야. 자, 삼십 초 내에만 밀면 돼. 자, 이번에 기회예요. 자, 철창 신경 쓰지 말고 밀어요. 전창에 공지 좀. 철창 신경 쓰지 말고 밀어 빨리. 왜 어딨지? 여기 왜 있어? 여기 왜 왜? 지금 밀었잖아. 아. 자, 철창 철창 한번 맞고 들어갈게요. 맞고. 자, 주먹 맞고 들어갑니다. 맞고. 아, 지금 밀고 들어가면 됐긴 했는데 오케이. 자, 이번 맞고 들어갑니다. 자, 나오는 족족이 죽이고. 자, 오케이. 상대 용캐 다 죽고. 많이 죽었어요. 많이 죽었어. 자, 막혔다. 이제 밀어요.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자, 지금 막혔다. 밀어. 지금 최대한 빨리 달려주시고 밀어. 지금부터 의자, 의자까지 밀어야 돼. 의자까지 밀어야 돼. 빠르게. 자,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자, 전부 다 의자로. 전부 다 의자로 제발. 자, 후방 신경 쓰지 말고 의자로 전부 다. 자, 외곽 전투 그만. 들어와. 형들 들어와. 자, 지금부터 전략. 흐름이에요, 흐름. 무조건 의자로, 무조건 의자로. 지금보다 그 다음이 더 많아야 되고, 그 다음보다 그 다음이 더 많아야 되고. 그게 뭐야! 가자, 씨! 가자! 모른다, 이제 모른다! 자, 들어오는 파란색, 파란색 찍어주고, 들어오는 파란색 찍어주고, 자, 들어오는 파란색 찍어주고, 좋아! 좋아! 들어오는 파란색만 찍어줘, 들어오는 파란색만! 좋아! 들어오는 파란색만 들어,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와!
아이, 씨부레! 나가! 우리 문주 죽었어! 엑소! 엑소만 잡으면 끝났다! 엑소만 잡으면 먹는다! 야, 이 씨부레! 야! 각이 다시! 죽은 거야? 죽은 거야? 다시 우리 퓨전해갖고 주연 캐리 못 찍게 해야 돼요. 빨리 수호탑으로! 빨리 의자로! 마교분들 빨리 의자로 퓨전! 들어와요, 들어와! 제발 들어와! 거기 있지 마! 제발 들어와! 제발 들어오세요. 제발! 환상형님, 제발 안으로 들어오세요, 형님! 자, 코알라 죽었고, 자, 다음! 다시 가긴 해! 너 어차피 안 죽었어! 우리 마교분들이 각인 못하게 해줘야 돼요! 인원수 많이 모여갖고 나가지 마시고 들어오는 거 잘라주시고 용캐릭 다 잡으면은 아이씨! 나에게 힘을 조금만 빠르게! 더 빠르게! 각인! 각인 들어가! 각인 들어가! 주염 각인 들어가! 제발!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여기서 그냥 막아 그냥! 졸라 많네! 빡새끼들! 아이씨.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싸웠어! 어, 잘했다!